라이브는 제가 처음이고 긴장해서 정신만 차리고 이제 제 이름은 이시우입니다. 좋아하는 것은 뭐든지 즐거워지는 거예요. 이제 즐거워지기 위한 과정도 좋아하고 뭐 게임을 비교하자면은 목표에 도달하는 과정이나
오시 아 잠깐 아, 아, 괜찮아. 사 아.
목표 달성 보상받는 것이려나? 예, 그 정도예요. 화면에 보이는 악어 인형, 고래 인형 지금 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근데 상어말까 생각나는 게 제가 예전에 우리 상어랑 아 상어는 내가 악어랑 악어랑 고래랑 함께 했잖아. 근데 이제 그 인형들이 언젠가 세탁기에서 돌아가셔버려가지고 이상하다 잘 씻겨졌는데.
포인트는 이제 아재 개그를 좋아해요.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뭐 물어보면은 뭐가? 뭐가? 아, 뭐가 차. <laughs> 각오는 이렇습니다. 미래의 시우에게 당장 전할 것이 없기 때문에 항상 열심히 했으면 모두가 즐거운 미래였으면 좋겠다. <laughs> 그때는 글씨 좀 잘 썼으면 좋겠어.
의무실 의사 선생님의 의자는 남의 위, 의무실의 의자는 의사 선생님이 가져다 주신 의자인 줄 알았는데 위피의 의자였다고 한다. 위피는 의자에 앉아 위를 보고도 위를 행하지 않으면 위를 저버리는 것임을 깨닫고 의무실에 가서 의자에 앉아 위를 행했다. 오케이 다음 패스. 오케이 다음 패스. 오케이 다음 패스.